여러분 아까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건 로그의 정의입니다. 로그의 정의. 자, 로그의 정의는 우리 중학교에서는 없는 거예요. 그죠? 고등학교에서만 나오는 거니까 이거 잘 배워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지수 형태에서 ax승은 b 이렇게 나오는 거 있어요. 그쵸? 요것을 어떻게 고치기로 약속을 했냐면 x는 로그, 이 로그라는 건 logarithm의 여러분 줄임말이에요. 필요 없어요. 그냥 로그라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 a에 b 이렇게 써요. 그때 여기서 이제 요 b를 뭐라고 하냐면 이걸 진수라고 그래요. 진수. 요 밑에 있는 수를 요것도 밑수, 지수 형태에서 밑수처럼 요것도 밑수라고 이렇게 읽어요. 근데 여기서 조건이 있어요. 선생님이 여기 x가 올 때는 여기 분수가 올 수 있으니까 요 a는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된다고 그랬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도 밑수는 양수가 돼야 돼요. 그럼 양수의 x승은 요거 항상 무슨 수가 돼요? 양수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진수도 양수가 돼야 돼요. 그런데 요 a가 1이 되면요, 1의 x승은 무조건 1이에요. 그렇죠? 그럼 1의 1승, 1의 2승, 1의 100승, 이거 x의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요 밑수는 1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양수면서 양수면서 1이 아니다 해서 양양 not 1, 양양 not 1, 양양 not 1, 양양 not 1 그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로그를 쓸 때요. 이렇게 쓰고 요 밑수는 이렇게 조그맣게 쓰고요. 여기 진수는 이렇게 크게 쓰세요. 그럼 요거 양양 not 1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로그의 정의예요. 근데 우선 여러분 로그를 바꿀 줄 알아야 되지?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 만약에 4의 제곱은 16 이런 수가 있어요. 그럼 요것은 2는 4가 샥 가요. 그럼 2가 툭 떨어진 모양이야. 그지? 4가 샥 가면서 로그 4의 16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10의 마이너스 2승이 0.01이다. 그러면은 10이 샥 가니까 마이너스 2가 툭 떨어지면서 로그 10의 0.01 이렇게 쓰면 돼요. 다시 한번 9의 2분의 1승은 3이다. 그러면 9가 샥 가면 2분의 1이 툭 떨어진다. 2분의 1의 로그 9의 3 이런 식으로 되겠지. 할 수 있겠어? 자, 이제 거꾸로 다시 한번 로그 10의 1은 0이다 하는 걸 10이 샥 가. 그러면 밀려 올라가야지. 밀려 올라가니까 1은 이꼬르 10의 0승 이렇게 고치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로그 2의 8 이것은 3. 자, 2가 밀려 올라간다. 그러면 8의 2의 3승. 3이 밀려 올라가 버리면 되는 거야. 됐어? 이런 식으로 고칠 줄 알아야 돼. 다시 한번 0.5 이꼬르 로그 5에 25에 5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럼 25가 밀려 올라간다. 25에 0.5승은 5. 이런 식으로 고치면 되겠어요. 자, 이게 로그의 정의예요. 바꾸는 줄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문제가 로그 정의에서 물을 수 있어요. 로그 x-2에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의 값이 존재하도록 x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자, 이런 건 봐요. 양양 not 1이에요, 바로. 로그의 값이 존재하는 건 양양 not 1. 그럼 먼저 밑수가 x-2가 양수가 돼야 되죠? x-2가 뭐가 안 돼야 돼? 1이 안 돼야 돼요. 또 진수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이것이 양수가 돼야 돼요. 이거 셋 다 만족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먼저 x는 뭐보다 커야 돼? 2보다 커야 되지? X는 3이 아니어야 되겠지? 맞아? 자, 요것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무슨 말인지? 자, 요것은 문제 좀 바꾸자. 요거 인수분해가 안 된다, 야. 요 플러스 3을 마이너스 3으로 고쳐볼게. 그러면 여기 가서도 마이너스 3. 그럼 여기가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 자, 인수분해 시켜봐. 1, 1, 3, 1, 마이너 마이너 찍, 찍. 그러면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0보다 작다. 그럼 요건 사이 범위야. 0, 0 하면은 1하고 3 나오지? 그럼 1에서 3까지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이게 세 줄 다 만족해야 되니까 수직선상에서 맨 처음에 1에서 3까지 3번에서 나온 거 이꼬르가 없으니까 빵꾸뻥 역시 뻥 뻐뻥 뻥 뻥 뻥. 그 다음 첫째 줄에서 2보다 커야 되겠지? 크니까 빵꾸뻥. 두 번째 x는 3이 아니래. 3이 아니지. 그지? 그럼 겹친 거 교집합이지. 다 만족해야 되니까 x는 어디서? 2에서부터 3까지 이렇게 만족시켜주면 되는 거야. 됐어? 오케이. 자, 이게 로그의 값이 존재하도록 푸는 거야. 자, 근데 조금 어려운 문제 하나 풀어볼게, 선생님이. 자, 이런 문제도 있어요. X의 모든 실수 값에 대해 로그 10에 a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1 이것의 값이 존재하도록 실수 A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났다고 쳐봐요. 이게 똑같이 뭐예요? 양양 not 1이에요. 근데 여기 10은 만족했죠? 그러면 뭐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 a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1 요거만 양수만 되면 되겠지. 자, 근데 요걸 어떻게 푸냐 이거야. 요거 못 푸는 학생은 로그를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고 이거 부등식에 대한 성질을 몰라서 못 풀어요. 이게 몇 차 부등식이야? 2차라고 그러는 놈들이 있어요. 이건 2차라는지 몰라요, 여러분. A가 0이 아닌지 모르니까 그냥 두 가지로 생각해야 돼. A가 0일 수도 있죠? A가 0이면 어떻게 돼요? 0, 0이니까 1 남죠? 1은 0보다 크죠? 이게 성립해요. A가 0일 때. 두 번째, A가 0이 아니면 몇 차 부등식이에요? 2차 부등식이거든. 그럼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돼요. 그러면 이걸 그림으로 생각하면 요 0이라는 건 그림 그렸을 때 x축을 말해요. 그리고 이건 2차예요. 이렇게 0보다 항상 커야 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붕 떠야 돼요. 그럼 붕 뜨면 교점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교점이 없으니까 허근을 가져야 돼요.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돼요. 자, 그럼 판별식 시작. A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4a가 0보다 작다죠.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4가 돼서 0보다 작다. 그럼 0, 0 하면 사이 범위 0에서부터 4까지 이런 범위가 나오겠죠. 그럼 이거 1번 또는 2번이 답이 되는 거니까 1번에서 a가 0도 됐죠? 그럼 0에 이꼬로 붙여서 a는 0에서 4까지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야. 요렇게 푸는 요런 부등식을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요렇게 푸는 모든 실수 그 다음에 부등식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이런 걸 절대 부등식이라고 그래요. 항상 성립한다 이거야. 절대 부등식. 자, 이걸 모르는 사람은 선생님하고 저 부등식 편에 가서 다시 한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배운 것은 로그의 정의에 대해서 풀었어요. 정의. 양양 not 1입니다. 양양 not 1. 그리고 로그를 막 변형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야 돼요. 로그를 만약에 이렇게 로그 A의 로그 B의 C는 D다 이렇게 있다고 해봐요. 그럼 이거 고쳐보세요. A가 샥 가면서 요거는 그대로 남는 거야. 그럼 로그 B의 C는 A의 D승 이렇게 밀려 올라가야 되지. 그리고 B가 다시 샥 가면은 요것은 어떻게 C만 남아야 되고 B의 A의 D승 이런 식으로 고칠 수 있어야 돼. 알겠냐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오늘은 로그의 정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수고하셨어요.